What are you doing, listen? Outside, man!
All friendlies were eliminated. Protect the bombs.
뚜루 비비건.
I'm a 타찬카, I'm a 타찬카, I'm a 타찬카.
Op four has located a bomb. Be ready for assault.
장난해?
왜?
Ten seconds to insertion.
애들 일로 수류탄 좀. One down here. 아니 애새끼들아!
그곳은 거점에 아무도 없었고요.
야, 그럼 밴딧 글로 나가면 죽는다.
로밍이 몇 명을 도는 거야 이 씨부레.
그래서 그거 타.
어, 뭐야 얘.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여기로 들어왔구나.
What are you doing, listen? Outside, man!
All friendlies were eliminated.
어?
넌 또 뭐해 오른쪽 안 봐?
아씨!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아저씨 또 빼가 말이야!
야 아까 야 아까 야 이거 데자뷰 아니냐?
야, 한 대 맞춘 거 같은데? 쟤, 아니, 아니구나.
<laughs> 본격적인 베린이 멘탈 터뜨리기 대작전.
한 판 더 할래?
씨발 한 판 더 해.
한 판 더.
오케이, 오케이.
아 씨발 한 판 더 해.
너, 너 못 잔다. 넌 오늘 못 잔다.
앉아 씨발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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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베이비도 있네요.
Enemy drone incoming. Starting the clock.
엘베에서 내려오기만 해봐 씨발.
뭐야?
예, 예비병력 개세죠.
You are being tracked.
엘베에서 내려오기만 해봐 씨발.
Down.
상호가 엘베에 있다니까?
없어.
얘들아, 내가 예비병력을 삼 킬 하고 있는데 니들 뭐 하고 있니?
그럴 수 있지.
어!
어, 튀어. 그게 네 한계다.
하나 슬랬지. 너는 한 개도 못 하잖아.
맞아.
<laughs>
Op four, last stop standing.
우와, 우와,
오.
I'm a banana, I'm a banana.
우와. 야, 예비병력이 다 했어. 나 제외하고. <laughs>
나 소, 순간 도깨비 가짜인 줄 알았다?
애는 뭐 하고 있냐?
뭐야?
<laughs> 나 순간 도깨비 가짜인 줄 알았다?
어, 뭐야? 저거, 저거, 씨발, 알리바이, 아니, 도깨비.